잠깐만, 이거 뭐야? 왜 이렇게 사람 많아? 일단은 일단 가볼 건데 아홉 명이 오면 깨겠지? 일단 포켓몬 한 마리 죽을 것을, 아니 한 마리, 여섯 마리 죽을 것을 대비해서 음, 다 파이어 팀이네. 파이어. <laughs> 오케이, 일단 가봅시다. 지금 열한 명이면 이거 깨겠지? 일단 고렙들이 사십 렙 되는 애는 없고요. 삼십칠 렙이나 그런 애들은 있고요. 오케이, 일단은 바로 가보자! 이거 깨면 레전드. 깨겠지, 근데. 근데 이백 초 안에 깨겠지 뭐. 이백 초면 뭐야? 어? 거의 지금 이백 몇 초야? 이백구십 초니까 뭐. 어? 오 분인데 거의. 일단 망나뇽으로 캐리를 쳐주고. 사람 많아서 괜찮아요. 와, 쭉쭉 다는 거 봐라 이거. 드래곤 크로우. 어, 그 모션이 그 게임 같은데? 어, 그 게임 하면 모, 모르시는 분이 있으니까 알려드릴게요. 주라기 월드. <laughs> 어쨌든 쭉쭉 달고 있어요. 아직 삼십 초밖에 되지 않았고 전 지금 첫 포켓몬 쓰고 있는데, 음, 이제 두 번째 포켓몬. 가라 사이코 브레이크. 쭉쭉 단다. 내 피도 쭉쭉 탄다. 오케이, 일단 잘, 아, 잘 버티네 하려고 했는데 바로 우리 삼삼들의 세차게 두르기. 가이오가 옆에. 난 삼삼들의 반짝이거든. 벌써 반이나 달랐어. 내 포켓몬 지금 두 마리째 쓰고 있는데 지금 기력의 조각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망한 거예요. 이게 그냥 막탄이라고 하면 돼. 응? 이렇게 마기라스. 불대문자 가자. 어, 곧 있으면 죽겠다. 파이어가 근데 좀 잡기 어려울 것 같은데 날아가지고. 와, 쭉쭉 탄다 진짜. 열한 명이니까. 이걸 영상으로 남겨서 다행이지. 오케이. 갸라도스 죽겠죠 이제. 깨물어 부수기 써주고. 오, 저기 내 모션은 방금 나왔는데. 오케이, 처리 완료. 씨피가 마, 사천, 사, 사만 오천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 천 몇으로 떨어질 것 같고요. 멈춰! 아, 천구백삼십이 나쁘지 않다. 어? 백 아니야? 아, 백에서 또?
나 뭐야? 아무것도 없네. 열세 개? 나쁘지 않습니다. 일단 이게 점점 던질 때마다 이게 된다고 합니다. 일단 처음에 황란을 먹일 이유가 없지만, 아, 뭐야. 아, 제가 손이 지금, 와, 손이 왜 이러냐 지금. 지금 너무 맨질맨질 거리는데. 아, 망했다 이거. 어떡하지? 나이스! 제발. 한 번, 두, 아, 아, 진짜. 아, 이러면 또 불안해지잖아. 너무 높아. 아, 진짜 또 자꾸 내려가. 아, 왜 이래, 자꾸. 오케이. 두 번째 공. 한 번, 두 번. 아, 왜 또 나오냐고, 진짜. 아, 무서워, 나 이제. 아, 왜? 자꾸 왜? 아, 진짜 하지 마. 아, 진짜 왜? 하지 마, 제발. 아, 진짜. 아니, 뭐야! 아, 진짜 또 날렸어, 씨. 아, 미치겠네, 진짜, 씨. 아, 씨.